교회에는 각 절기마다 색깔이 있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려고 목사님들이 쓰는 여기 있는 이 스톨을 가져왔거든요. 스톨을 보면은 빨간색, 초록색, 하얀색, 보라색의 색깔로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 친구들 중에서도 나중에 어, 목회자의 길을 가는 친구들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 이제 목사님이 되면 이 절기 때마다 이 스톨을 쓰고 어, 예배를 집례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목사님이 여러분들에게 한번 퀴즈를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색은 어떤 절기 때 쓰이는지, 어떤 색이 어떤 절기 때 쓰이는지 우리 친구들이 한번 맞춰봤으면 좋겠는데, 얼마 후면은 어, 성탄절이 돌아오죠. 얼마 후면은 성, 성탄절이 돌아오고요. 부활절 때 쓰는 색깔이 있어요. 자, 성탄절과 부활절 때 쓰는 색깔은 어떤 색깔일까요? 어떤 색깔일까요? 오, 네, 우리 친구. 빨간색. 이유는요? 네. 땡! 틀렸어요. <laughs> 자, 어, 넷 중에 하나인데, 자. 어, 또, 어떤 색깔일까요, 우리 친구는? 네, 손을 한번 번쩍 들고요. 선생님도 괜찮습니다. 네, 선생님. 네, 우리 선생님. 흰색. 자, 정답은 무슨 색깔일까요? 성탄절하고 부활절 때 쓰는 색깔은? 네, 맞습니다. 우리 선생님이 말해줬으니까 당연히 맞겠죠? 하얀 색깔을 쓰는 거예요. 왜 성탄절하고 부활절 때 하얀 색깔을 쓸까요? 목사님들이 왜 그럴까요? 우리 친구들, 그 이유는 뭐냐면은 예수님께서 성탄절에 죄가 없으신 상태로 오셨거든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도 죄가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성결함, 깨끗함을 나타내는 색깔로 하얀색을 써요. 그러면은 아, 두 번째도 한번 맞춰보세요, 우리 친구들. 어, 성령 강림절, 오순절이다라고 하죠. 이 오순절 때는 어떤 색깔 쓸까요? 어떤 색깔? 오순절 때. 자, 손을 번쩍 들고 목사님 쿠폰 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선생님 시켜드리겠습니다. 우리 백영주 선생님.
네, 빨간색.
이유도 설명해 주셔야 됩니다.
성령.
네?
불같은 성령.
아, 불같은 성령. 우리 선생님이 너무 발표를 잘해주셨는데 박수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우리 선생님, 네. 선생님 조금 이따 쿠폰 쏘겠습니다. 네. 스타벅스로. <laughs> 네. 네, 박수 한번 다시 해주세요. 자, 성령 강림절은 맞아요. 불같은 성령님이 임하시기 때문에 그때는 빨간색을 씁니다. 빨간색을 어, 쓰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 무슨 절기죠? 지금 대림절기잖아요. 이게 사실 본 문제였는데, 이 대림절기 때는 어, 손을 가장 먼저 든 친구에게 목사님이 기회를 주겠어요. 대림절기에는 어떤 색깔을 쓸까요? 네. 우리 두 분, <laughs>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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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양보해 주시겠습니까, 선생님? 우리 친구에게? 네, 우리 친구, 네.
초록색이요.
초록색이요?
네.
왜 초록색을 쓸까요?
어, 저기 트리처럼 초록색이.
아, 저기 트리처럼. 자, 우리 박수 한번 해주세요. 위로의 박수 틀렸어요. <laughs> 자, 우리 선생님.
보라색입니다.
네?
보라색.
보라색을 씁니다. 네. 이유는 뭘까요, 혹시?
촛불하고 다 보라색이니까.
네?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우리 선생님 역시 어, 지혜로우셔요. 어, 우리 대림절 절기 때는 어, 보라색을 쓰거든요. 이 보라색을 쓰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 대림절기 때 왜 보라색을 쓰는 거냐면은 이 보라색은 사실 어떻게 이루어지는 색깔인지 알고 있어요? 보라색은 아, 그렇죠. 우리 친구 학교에서 다 배웠죠. 어떤 색깔이요? 빨간, 빨간색하고 무슨 색깔? 노란색이요? 빨간색하고 파란 색깔로 이루어졌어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말해준 것처럼 이 보라색은 아이고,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정반대의 색깔이잖아요. 정반대의 색깔이 만나서 이 보라색이 나온다 하는 거예요. 근데 대림절에는 왜 보라 색깔을 쓰는 걸까를 우리 친구들에게 오늘 어, 설명을 해주도록 할 건데, 사실 이 파란색과 정반대되는 색깔인 빨간색이 만나서 보라색이 되듯이 사실은 이 대림절은 어떠한 절기냐, 왜 보라색을 쓰는 거냐면요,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이미 우리에게 오셨어요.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오셨거든요. 이천 년 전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잖아요. 그, 그런데 이미 오신 예수님만을 우리가 이 대림절 때 기다리는 게 아니라 뭘 또 기다리냐면은 그 오신 예수님께서 다시금 이 땅 가운데 재림하신다라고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대림절기를 어떻게 설명할 수 있냐면 정반대인 거예요. 아직 오시지 않은 그 다시 재림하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절기이지만 또 이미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또 기다리는 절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정반대거든요. 그래서 빨간색과 파란색이 만나는 것처럼 이 빨간색과 파란색이 만나서 보라색을 이루는 것처럼 오늘 목사님이 설교의 제목으로 이렇게 정한 이유가 이거죠. 이미 이천 년 전에 오실 예수님과 다시 아직 오시지 않은 그 다시 오실 예수님 사이에 바로 이 대림절기가 끼어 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우리는 이 대림절기, 이 보라 색깔, 이 대림절기 때 그 사이에서 어떠한 신앙생활을 하면서 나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이 한번 배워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이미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님, 그리고 아직 오시지 않는 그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 우리가 지난주에 했던 설교 생각나요? 대림절은 예수님이 오시는 절기를 기다린다라고 했는데 예수님이 오셨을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라고 했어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졌을 때 어떠한 일들이 펼쳐질까? 모든 이 세상의 고통과 슬픔과 아픔들이 다 물러가고 하나님께서 사랑과 공평과 정의로 이 땅을 다스린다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가 거룩한 상상력을 가지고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을 기도하고 기대하고 기다리면서 나아가야 된다라고 우리 지난주에 그렇게 말씀을 나눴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어, 굉장히 어려운 퀴즈를 한번 내보도록 할 건데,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오셨던 예수님을 먼저 기억하세요. 그리고 이천 년 전에 오셨던 그 예수님이 다시금 이 땅 가운데 재림한다라고 했어요. 재림하신 예수님은 아직 오시지 않았어요. 자, 그러면은 어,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조금 어려운 문제를 하나 내도록 할 건데, 자, 이 문제를 맞추는 친구에게도 목사님이 어, 쿠폰을 하나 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문제냐면은 이 대림절기는 자, 이천 년 전에 오셨던 예수님을 강조하는 절기일까요? 아니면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강조하는 절기일까요? 목사님이 힌트를 조금 준다면은, 정답을 조금 여러분들에게 말해준다라고 한다면은, 사실 대림절은 이천 년 전에 오셨던 예수님도 기다리는 절기가 맞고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절기가 맞아요. 둘 다 맞아요. 근데 강조점, 그러니까 이천 년 전에 오셨던 예수님을 더 기다려야 할까? 아니면 다시 재림하실 예수님을 조금 더 기다려야 할까? 어디에 더 강조점이 있어야 할까를 우리 친구들에게 물어보고 싶어요. 네. 이유까지 한번 말해주세요. 어디에 더 초점이 맞춰져야 될까요? 쉽지 않아요, 문제가. 자, 헷갈릴 수 있죠. 우리 세 명 토의하고 있는 친구들. 네. 토의했어요, 다? 아, 토의해도 돼요. 네. 자, 우리 뭐 확률은 오십 대 오십이잖아요. 한번 번쩍 손을 들고 맞춰볼래요? 가장, 네. 일어서 주세요. 네, 이렇게 세워주세요. <laughs> 네. 네. 네, 우리 교회, 네. 자, 어, 목사님이 한번 시켜보고, 우리, 어, 영인이 친구 어디 있죠? 영인이 친구 손 한번 들어볼까요? 아, 영인이 친구가, 영인이 친구 한번, 영인이 친구의 생각을 한번 말해줄래요? 오십 대 오십이니까. 이천 년 전에 오셨던 예수님을 조금 더 이 대림절 때는 그 예수님이 좀 더 강조돼야 될까? 아니면 다시 오실 예수님이 조금 더 강조돼야 될까? 뭘 것 같아요, 우리 영인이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더
다시 오실, 다시 재림하실 예수님. 왜 그럴까요?
어, 이천 년째 오셨던 예수님은 그때 오셨던 방법을 다시 기억하면서 그러면서 다시 이제 어, 나중에 오실 예수님을 기억하는 절기가 대림절이고 더
네. 네네. 어, 어, 뭐 우리 영희 친구가 굉장히 논리적으로 설명을 잘 해줬는데 목소리가 조금 작아서 목사님이 이렇게 뭐 최대한 집중해서 잘 들었는데 우선은 어, 너무너무 이 얘기를 논리정연하게 잘해줬어요. 영인이 친구가 뭐라고 했냐면은 이천 년 전에 오셨던 예수님보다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조금 더 강조하는 절기라라고 말을 해줬거든요. 어디에 조금 더 강조점이 있어야 되는 걸까? 어, 목사님이 여러분들에게 어, 한번 한 명 더 발표해 볼까요? <laughs> 네, 정답을 말해준다라고 한다면 영인이 친구가 말했던 것처럼 이 사실 대림절 절기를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은 성탄절을 준비하는 절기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 사실 대림절기는 두 가지를 다 기다리는 게 맞아요. 초림하신, 이미 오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절기도 맞고 다시 재림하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절기도 맞는데 사실 이 대림절은 초림하신 예수님, 예수님의 그 성탄보다는 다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완전하게 이 땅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재림하신 예수님을 조금 더, 더 많이 신경을 쓰면서 기다리는 절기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유가 뭐냐면요. 그 이유는 이거죠. 예수님께서 오셨던, 이천 년 전에 오셨던 사건은 이미 이루어진 사건이고요. 그 절기를 다루는 때가 언제냐면은 성탄절기예요. 성탄절기고, 어, 대림절은 오셨던 사건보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사건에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초점이 맞춰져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초림하신 예수님의 성탄을 기다리는 게 틀렸다라고 하는 건 아니지만 강조점을 둔다라고 한다면은 후자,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조금 더 우리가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되는 건데, 많은 사람들이 대림절을 단순히 성탄절의 준비 기간이다라고 생각을 할 때가 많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천 년 전에 오셨던 예수님, 그 예수님의 탄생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절기, 그렇게, 그러다 보니까 초림하신, 먼저 오셨던 그 예수님의 성탄절이나 말구유나 그 예수님을 기념하는 성탄의 의미가 이 대림절 때 굉장히 강력해지거든요. 그에 반면에 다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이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시키겠다라고 하는 그 예수님의 재림하는 그 예수님에 대해서는 그 강조점이 조금씩은 줄어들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분명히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겠다라고 했는데 그 재림의 신앙이 우리 안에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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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조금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초기 교회 사람들, 초기 교회 성도님들, 그러니까 기독교가 처음 생겨나고 나서, 교회가 처음 생겨나고 나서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고 나아가는데 그 초기 교회 사람들도 사실은 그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실 그날을 굉장히 많이 중요하게 여기고 강조하면서 나아갔고 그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신앙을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한번 따라해 볼까요? 마라나타.
네, 마라나타라고 하는 거예요. 이 마라나타라고 하는 뜻이 뭐냐면은 초기교회 성도들의 신앙 고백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마라나타라고 하는 것은 오늘 우리가 본 본문처럼 이런 말이 있는 거예요. 이 마라나타 시, 신앙은 어떤 말이냐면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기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이 다시 이 땅 가운데 재림했으면 좋겠습니다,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마음을 예탁에 가졌는데, 아멘 예수님 우리에게 와주세요 라고 그냥 단순하게 뭐 이렇게 부른 게 아니라 이 고백을 어떻게 드렸냐면은 그 초기교회 성도들은 이 고백을 자신의 목숨을 걸어가면서까지 이 고백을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말이죠. 예수님 좀 빨리 와요, 이런 정도의 의미가 아니라 예수님, 예수님께서 반드시 이곳에 꼭 오셔야만이 예수님이 이곳에 오셔서 이 불의하고 고통받고 압제받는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이 땅을 치유해 주셔야만이 우리가 살 수 있겠습니다라는 고백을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마라나타 신앙을 조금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목사님이 여러분들에게 어, 보여줄 하나의 유적지가 있어요. 어떤 유적지냐면 첫 번째로 이 유적지가 카타콤입니다. 카타콤 다 들어봤을 거예요. 이 카타콤이 뭐냐면은 지금으로 치면은 무덤이에요. 어떤 무덤이냐? 그냥 무덤이 아니라 공동묘지를 말하고 있는 거죠. 우리나라로 치면. 근데 이 카타콤은 로마 시대 때, 그러니까 예수님 시대 때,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난 이후의 시대 때 예수님을 굉장히 핍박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로마 정권에서 예수님을 굉장히, 예수님을 믿는 것 자체를 굉장히 핍박하던 시대 때 많은 기독교인들이 죽으면 이 카타콤 공동 지하 무덤에다가 이 시신을 안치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카타콤이다라고 하는 유적들을 보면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가 있냐면 그 당시는 신앙생활을 어떻게 했을까? 우리의 선조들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우리의 그 신앙의 선배들은 어떻게 그때 신앙생활을 했냐면은 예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었어요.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로마 정권에서 많은 기독교인들을 잡아갔어요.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많은 기독교인들이 처형을 당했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는, 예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예배하는 일을 포기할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사실 뭐 컨디션이 나쁘면 한 주간 빠지기도 하고 뭐 예배 드리는 거 조금 등한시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때는 그러지 않았다는 거죠. 어떻게 예배를 드렸냐면은 내가 예수님께 예배 드리는 일을 목숨과 같이 여겼고 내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이 밖으로 새어나가면 목숨을 잃어버릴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 사람들은 카타콤에 모여서요. 그러니까 이 지하 무덤에 모여서 사람들을, 죽은 사람들을 묻는 이 지하 무덤에 몰래 모여서 저녁에 또 몰래 모여가지고 여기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 사실이 노출되면 안 되니까 이 카타콤에서 예배를 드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곳으로 숨어서 예배를 드리면 많은 로마 정권을 눈을 피해서 예배를 드릴 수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뭐 유적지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 또 한 가지의 유적지가 어떤 유적지냐면 초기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기다리며 나아갔냐, 그걸 알 수 있는 유적지가 여러분들 이것도 다 들어봤을 거예요. 콜로세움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로마 제국을 상징하는 어떻게 보면 건축물이다라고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원형 경기장이죠. 이 콜로세움에서는 무슨 일을 했을까? 어떠한 걸 했을까? 이 콜로세움에서는요, 어, 대부분 검투사들의, 검투사들의 경기를 하던 곳이었는데, 검투사들이 경기를 하기 이전에 수많은 이벤트적인 행사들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이벤트적인 행사들을 하기 이전에 이 수많은 사람들을 모아놓은 이 콜로세움에서 어떠한 행사를 했냐면요, 그 당시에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들, 기독교인들, 그 사람들을 잡아다가 이 글래디에이터들, 그러니까 검투사들이 경기를 하기 이전에 이벤트처럼 그 사람들을 원형 경기장에 모아놓고요, 이 기독교인들을 여기에다 모아놓고 이 경기장 안에다 모아놓고 굶주린 사자, 굶주린 호랑이를 풀어놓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이 기독교인들이 이 경기장 안에서 사자 밥이 되게 하고요, 호랑이의 밥이 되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죽어갔냐? 많은 사람들이 뭐 황소의 뿔에 받쳐서 죽어가기도 하고요, 호랑이에게, 사자에게 물어 뜯겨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이렇게 여기 있는 이 원형 경기장에서 자신의 목숨을 빼앗겨 갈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카타콤과 이 콜로세움만 봐도 알 수가 있잖아요. 초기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치열하게 신앙생활을 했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을 믿는 신앙생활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나는 내 목숨을 걸어서라도 나를 구원하신 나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신앙을 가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들이 무엇을 고백했냐면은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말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지금은 비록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핍박당하고 고통당하고 순교를 당하고 피를 흘리면서 이렇게 쓰러져 나아가지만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 가운데 오셨을 그때는 어떠한 일이 벌어지느냐? 예수님께서 이 아픔과 고통과 모든 고통들, 이 순교자들의 피를 다 받아주시고 우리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정말 영원한 나라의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라고 하는 이 굳센 믿음을 가지고 나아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라나타의 신앙을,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한 신앙을 그 어느 때보다도 강하게 확신하면서 나아갔던 절기가 바로 이 대림절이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이 초기교회 많은 성도들이 자신의 목숨을 걸고 이렇게 살아갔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사실 예수님이 다시 언제 재림하실지는 어, 아무도 몰라요. 성경에서는 예수님이 다 언제 재림하느냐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날은 우리가 알지 못한다고 말을 하는데 그날이 언제 이루어진다라고 말하냐면 그날이 도적과 같이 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도적과 같이 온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언제 재림하실지는 하나님 한 분만 아신다는 거예요. 그거를 추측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예수님의 재림을 말하는 단체가 있다면 다 이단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언제 오신다라고 그렇게 언제 오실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는 알 수가 없지만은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반드시 꼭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은 지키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대림절의 색깔이 뭐라고 했죠? 보라색이라고 했잖아요. 보라색의 이쁜 꽃과 보라색의 초가 이렇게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대림절의 절기는 어떤 절기입니까? 사이의 변화가 시작되는 절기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대림절 첫 번째 주가 되면은 첫 번째 하나의 초를 킵니다. 하나의 초를 키면은 그 초가 타들어가죠. 그 초가 타들어가고요. 두 번째 주가 되면은 두 번째 초를 또 밝혀요. 그러면 두 번째 초가 또 타들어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초가 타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알 수가 있는 거냐면은 우리가 이번 주가 지나고 다음 주가 돼서 세 번째의 초를 밝히면은 두 번째 주에 킨 초와 세 번째 주에 킨 초의 길이가 달라질 거예요. 그만큼 초가 짧아질 거거든요. 근데 이 짧아진 초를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가 있는 거냐면은 초림과 재림 사이, 그러니까 이미 오신 예수님과 다시 오실 예수님 사이에 변화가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초가 타 들어가는 그 간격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가 있냐면은, 아, 이 대림절 기간은 시간이 타들어가고 있구나. 그냥 뭐 흘러가는 게 아니라 이 대림절 기간의 사이의 변화에는 시작이 되었는데 초가 타들어가듯이 우리의 시간은 점점 점점 타들어가고 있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것은 그것을 알려주기 위한 시각적인 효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서 초를 대림절에 밝히고 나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보라색은 뭘 말한다고 했죠? 빨간색과 파란색이 합쳐져서 애매한 색깔이죠. 어떻게 보면은 보라색이 나왔는데 이 보라색은 변화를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 사이의 변화. 우리가 지금 그 사이의 시간에 살아가고 있고요. 지금도 무엇인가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고 변화의 조짐들이 일어나고 있고요. 우리도 못 알아차리게 시간은 점점 흘러가면서 타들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시간이 타들어간다라고 하는 의미는 어떠한 의미냐면은 예수님께서 분명히 약속하신 재림의 약속, 다시 오실 것이라고 하는 그 약속의 시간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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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워져 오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 그런 절기가 대림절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께 마지막 질문을 한번 해볼까요? 오늘 설교의 이제 결론입니다.
여러분들 점점 초는 타들어가고 시간은 타들어가고 하나님의 재림은 점점 이렇게 다가오고 있는데, 그렇다면 다시 오실 대림절, 다시 오실 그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우리는 초림과 재림의 사이에 서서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하는 것일까? 무엇을 해야 하는 것일까요? 그 사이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 것일까를 우리가 조금 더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분명히 예수님이 오신다고 약속을 하셨고, 분명히 예수님께서 오시면은 그냥 그 예수님을 맞이하는 게 아니라 우리도 어떠한 준비가 있을 것인데, 성경은 그 다시 오실 재림하실 예수님을 어떻게 맞이하라라고 말을 하고 있냐면요, 그 사이에, 초림과 재림의 사이에 우리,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죠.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자, 시작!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어? 대림절 기간에 회개해야 된다라고요? 뭐 이렇게 말하면 굉장히 생뚱맞잖아요. 목사님 조금 있으면 성탄절인데 얼마나 기쁜 날인데 분위기 깨지게 무슨 회개를 하고 나아가는 거예요? 대림절 때 뭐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도 있을지 몰라요. 근데 여러분들, 하나님의 나라를 완전하게 통치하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 우리가 가장 먼저 준비되어야 할 게 회개인데, 왜 회개일까? 그 이유가 바로 뭐냐면요, 어, 성경 말씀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렇게 말하고 있죠. 목사님이 읽어줄게요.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에게 더디고 생각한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요, 오직 주님께서는 너희에 대하여 오래 참으시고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게 하기 위해서 그 재림을 늦추신다라고 말씀을 했죠. 목사님이 지난주에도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소원이 있어요. 예수님의 비전과 예수님의 꿈과 예수님의 소원이 있어요. 우리에게도 소원이 있는 것처럼. 예수님의 꿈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의 꿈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이 간절히 바라는 건 무엇이냐면은, 아무도, 하나님이 지으신 그 어떤 사람이라도, 단 한 사람이라도 아무도 멸망하지 않는 게 하나님의 꿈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받는 게 하나님의 꿈인데, 우리가 구원받지 않기 위해서 우리의 삶을 돌이키고 회개하는 삶을 살아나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예수님께서, 초림하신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 가운데 재림하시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무슨 일이 벌어지게 되냐면은 심판이 일어나는 거예요. 심판. 마지막 때에 심판이 일어나는데 그 심판의 문은 한 번 열리게 되면은 닫히지 않아요. 그 심판은 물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하나님의 나라도 완성이 되지만 심판도 함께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심판의 때에 하나님께서 어떠한 기준으로 우리를 심판하시느냐? 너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회개했느냐 회개하지 않았느냐의 기준을 따라서 우리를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재림 때 가장 먼저 기억돼야 할 게 무엇이냐면은 바로 어떠한 마음으로, 어떻게 경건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되냐면은 회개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들, 지금이 십이월이죠. 지금이 십이월인데 이 십이월이다라고 하는 이 달은 세상에서 정해놓은 달이에요. 근데 종교력으로 따지면요. 종교력으로 따진다면은 가장 첫 절기는 언제이냐면, 가장 첫 달은 언제이냐면은 대림절을 시작하는 절기가 바로 신앙의 일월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세상적으로 보면 지금이 십이월이잖아요. 근데 대림절기가 모든 종교의, 모든 기독교의 절기를 시작하는 일월달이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십이월 달이 되면 어떠한 생각들을 많이 합니까? 십이월은 연말의 분위기죠. 축제의 분위기입니다. 근데 이 대림절기는 어떠한 걸 말하냐면 신앙의 시작을 말하고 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십이월 삼십일일이 되고 일월 일일이 되면은 마음속에 다짐을 하잖아요. 보신각의 종소리도 듣고 해돋이도, 해돋이도 보러 가죠. 그러면서 이번 올 한 해 동안 하나님, 제가 하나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잘 살아갈게요 라고 그렇게 다짐하는 절기가 바로 어떻게 보면은 일월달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대림절이 신앙의 일월달이라고 하는 사실, 절기의 가장 첫 시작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절기 가운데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 많은 사람들이 십이월에 송년회다, 망년회다, 뭐 술에 빠지고 유흥에 빠지는 그런 시간들을 많이 보내잖아요. 뭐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되면 이제 대학교를 간다라는 이유 때문에 십이월이 되면 뭐 친구들 만나가지고 한잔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뭐 이런 친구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종교력으로 보면 대림절기는 일월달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 어느 때보다도 경건한 생활을 하면서 지내야 되는 절기가 대림절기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경건의 생활 가운데 우리 안에 있는 죄를 바라보는 것, 내 안에 있는 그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다시 오실 그 예수님을 기다리는 절기가 대림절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않고 그 대림절기 가운데 그 오실 그 예수님께서 통치하실 나라를 우리가 마음속으로 소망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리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다시 오실.